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야곱이 고개를 들어보니 에서가 장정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다. 야곱은 아이들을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나누어서 맡기고 두 여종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은 앞에 세우고 레아와 그에게서 난 아이들은 그 뒤에 세우고 라헬과 요셉은 맨 뒤에 세워서 따라오게 하였다. 야곱은 맨 앞으로 나가서 형에게로 가까이 가면서 일곱 번이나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끌어안았다. 에서는 두 팔을 벌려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서 입을 맞추고 둘은 함께 울었다. 에서가 고개를 들어 여인들과 아이들을 보면서 물었다. 내가 데리고 온 이 사람들은 누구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이것들은 하나님이 형님의 못난 아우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그러자 두 여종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이 앞으로 나와서 엎드려 절을 하였다. 다음에는 레아와 그에게서 난 아이들이 앞으로 나와서 엎드려 절을 하였다. 마지막으로 요셉과 라헬이 나와서 그들도 엎드려 절을 하였다. 에서가 물었다. 내가 오는 길에 만난 가축떼는 모두 웬 것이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형님께 은혜를 입고 싶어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아우야, 나는 넉넉하다. 너의 것은 네가 가져라. 야곱이 말하였다. 아닙니다, 형님. 형님께서 저를 좋게 보시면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형님께서 저를 이렇게 너그럽게 맞아주시니 형님의 얼굴을 뵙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제가 가진 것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형님께 가지고 온 이 선물을 기꺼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간곡히 권함으로 에서는 그 선물을 받았다. 에서가 말하였다. 자, 이제 갈 길을 서두르자. 내가 앞장을 서마. 야곱이 그에게 말하였다. 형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아직 어립니다. 또 저는 새끼 달린 양떼와 소떼를 돌봐야 합니다. 하루만이라도 지나치게 빨리 몰고 가면 다 죽습니다. 형님께서 이 아우보다 앞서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저는 앞에 가는 이 가축떼와 아이들을 이끌고 그들의 걸음에 맞추어 천천히 세일로 가서 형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내가 나의 부하 몇을 너와 함, 너와 같이 가게 하겠다. 야곱이 말렸다. 그러실 것까지는 없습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맞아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날로 에서는 길을 떠나 세일로 돌아갔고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거기에서 야곱은 자기들이 살 집과 짐승이 바람을 피할 우리를 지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이 숙곳이 되었다. 야곱이 밧단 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의 세겜 성에 무사히 이르러서 그 성 앞에다가 장막을 쳤다. 야곱은 장막을 친 그 밭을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은 백냥을 주고 샀다. 야곱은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하였다. 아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유종의 미, 유종지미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일을 제대로 끝맺음을 지어 아름답게 마무리한다는 뜻이 담긴 말입니다. 일을 시작하는 것도 힘들지만 일을 제대로 아름답게 끝맺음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죠. 우리는 아름다운 이별을 많이 말하지만 정말로 아름다운 이별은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멀어지는 일이란 언제나 가슴 아플 뿐만 아니라 심지어 지저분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끝맺음이 중요합니다. 설령 끝을 맺더라도 그것을 아름답게 갈무리해야 다음 행보가 나오죠. 야곱은 굳이 형 에서를 보기 위해 고향 땅으로 내려갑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일을 끝맺음을 제대로 하기 위함이기도 했습니다. 형 에서의 문제는 그가 극복해야 할 과거였습니다. 결별해야 할 쓴뿌리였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도 분명하지만 이렇게 과거와 제대로 결별할 수 있는 힘을 달라는 기도를 드린 것도 맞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한 끝에 야곱은 마침내 하나님의 얼굴을 뵈었습니다. 그리고 에서를 기다리던 얍복 나루터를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으로 브니엘이라 바꿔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이 밝았고 마침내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납니다. 이십 년 만에 형제 상봉입니다. 에서는 분명히 야곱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굳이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왔을 리가 없습니다. 더구나 에서는 사냥꾼, 즉 군사 지도자입니다. 그가 데리고 온 사백 명이 그냥 평범한 목동일 리는 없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 에서가 먼저 야곱에게 다가가 그를 끌어안습니다. 그렇게 형제간에 이십 년 묵은 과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때 야곱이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어, 저는 예전에 이 본문 십 절을 읽으며 야곱이 이 순간에도 형에게 아부를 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다시 본문을 읽으니 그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바로 직전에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봤습니다. 그리고 에서의 얼굴을 보니 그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한 겁니다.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중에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이라는 찬양이 있죠. 그 찬양의 고백처럼 야곱은 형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한 겁니다.
분명히 야곱은 에서에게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에서가 그것을 용서한 겁니다. 자신의 죄를 용서하는 에서의 모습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한 겁니다. 이것은 에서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의 문제와는 궤를 달리하죠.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말인즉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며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 형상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야곱은 용서하는 에서의 모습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찾아냈습니다. 이것은 그가 바로 직전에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과거에 묵은 일을 청산한 뒤 야곱은 세겜으로 가서 제단을 쌓고 그곳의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부릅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제가 여기 엘엘로헤 하고 띄어쓰기를 한 것은 성경 본문과는 좀 다른데 읽기를 좀 편하기 위해 이렇게 했습니다. 어, 내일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야곱의 여정은 베델에서 출발해서 다시 베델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베델에서 밧단 아람으로, 또 밧단 아람에서 마하나임과 브니엘을 거쳐 마침내 엘엘로헤 이스라엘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남은 여정은 베델 단 한 곳이죠. 엘엘로헤 이스라엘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한마디 단어 속에 야곱의 이십 년간의 감정이 녹아 있는 듯 합니다. 드디어 자신의 과거를 청산했습니다. 드디어 묵은 원한을 풀었습니다. 드디어 숙제를 끝마쳤습니다. 이런 시원한 마음이 이 고백 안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리는 야곱의 삶과 그리고 오늘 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통해 우리의 과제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도 이런 묵은 숙제가 있지 않을까요? 정리하지 못한 감정, 정리하지 못한 관계, 끊어야 할 것은 끊어내고 사과해야 할 것은 사과하는 그런 끝맺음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아멘.
뒷마무리가 깔끔해야 예배를 드릴 때도 마음이 편한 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얽히고 설킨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간구하기에 앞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드리며 이 일을 직면할 용기를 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을 내디디면 어떻게든 해결의 문이 열리기 마련입니다. 계속해서 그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도망만 친다면 공소시효가 끝나길 기다리는 범죄자의 마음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찝찝한 일을 찝찝한 채 남겨두면 결국 그 문제가 발목을 잡는 것을 우리의 인생에서 얼마나 많이 봅니까? 물론 상대가 과거를 덜미로 삼아 협박을 하거나 앞길을 방해한다면 그런 자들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자들은 비겁한 자들이니까요. 하지만 내 잘못으로 인해 벌어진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겁니다. 성경에서는 결국 과거의 일을 마무리 짓고 미래로 향한 아주 아름다운 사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사무엘 시대의 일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전면에 나서기 전 이스라엘 민족은 블레셋에게 패하였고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법궤가 다시 이스라엘의 영토 안으로 돌아왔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패배 의식과 두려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민족을 미스바로 모으고 함께 기도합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 위기를 물리칩니다. 과거에 그들이 패한 그 장소, 과거에 발목 묶였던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승리하게 하신 겁니다. 사무엘은 이 도움을 영원히 잊지 않기 위해 돌을 세우고 그 돌을 에벤에셀이라 불렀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크게 패하고 물러섰던 과거의 그 자리로 다시 모였습니다. 그리고 잘못을 복기하고 죄를 뉘우치고 다시 용기를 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다시 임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패배한 그곳, 내가 실패한 그곳, 바로 그곳이 영적 도약의 출발점입니다. 그곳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용기를 내어 직면해야 합니다. 내 안에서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은 자꾸만 생각이 나는 그곳에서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고 패해서 망한 곳이라면 다시 용기를 내야 합니다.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주님의 대답을 구해야 합니다. 과거에 저당 잡히지 말고 미래를 향해 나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야곱의 탄식 어린 고백처럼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주님께서는 내가 쓰러진 그곳에서 나를 일으켜 세우길 원하십니다. 아니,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쓰러진 그곳은 어디입니까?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내 영혼에 각인된 그 패배의 장소는 어디입니까? 내가 도망친 나의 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용기를 내어 직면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용서든 화해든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때 우리는 내가 용서해야 하는 사람이든 내가 용서를 구해야 하는 사람이든 그 사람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쓰러진 그곳에서 나를 일으켜 세우길 원하시는 그 주님의 뜻을 깨닫고 내 발목을 잡는 과거의 일들을 청산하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감사와 경탄과 그리고 내 전 인생을 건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야곱은 엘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을 통해 자신 안에 묵혀있던 이십 년간의 모든 숙제를 털어내는 고백을 올렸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이런 숙제가 무엇입니까? 각 사람에게 아직도 발목이 묶여있는 그 과거의 사건들과 그 쓰라린 상처는 과연 무엇입니까? 내가 입은 상처든 내가 남에게 주는 상처든 용서를 받아야 하든 용서를 구해야 하든 나의 영혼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것이 있다면 주님, 이제는 우리가 용기를 내어 과거와 직면하고 그 사람과 직면할 수 있도록 주께서 길을 열어 주옵소서. 때로는 가슴이 아프고 때로는 마음이 떨리고 때로는 정말로 가슴 한곳 깊숙한 곳에서 영혼의 아주 괴로운 그런 사건들이 있다면 주께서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 나와 주님의 관계 속에서 그것을 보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제는 그 해결을 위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은혜 가운데 선물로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마침내 그 모든 시련들을 통과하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경탄과 감사와 은혜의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각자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성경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가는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가 청산해야 할 과거의 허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기도를 통해 해결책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 안에 담긴 마음을 느껴지도록 깊은 기도의 자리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